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전주 히어로 부동산 티비 황장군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전주 어, 갱리단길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어, 한옥체험 숙박업으로 지금 독채로 운영하고 있는 어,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할까 합니다. 자, 우선 사진으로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낮보다 밤에 더 이쁜 숙소입니다. 확실히 밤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낮에 찍은 전면 사진입니다. 자, 간략하게 경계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선으로 표시한 게 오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자, 빨간 선으로 표시한 게 오늘 대략적인 경계 되겠습니다. 자, 빨간 선으로 표시한 게 오늘 대략적인 경계. 자, 대지 사십이 평입니다. 자, 건축면적 이십사 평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남향이고요. 이쪽이 북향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 남향 되겠습니다. 자, 출입문은 이쪽이고요. 출입문에 들어서자마자 잔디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조그만한 포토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는 어, 국유지입니다. 자, 이상 간략하게 경계 설명드렸고요. 자, 표를 보고 간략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번호 백오십 번이고요. 전주 태평동에 있습니다. 자, 토지면적 사십 평이고요. 건축면적 구, 어, 스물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목은 되고요. 자, 방은 한 개, 다락방 별도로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화장실 내부에 한 개 있고요. 구조는 일반 목구조. 자, 지붕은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육십구 년, 난방은 도시가스 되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어, 숙소 근처 도보 일 분 거리에 주차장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수도는 상수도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향 되겠습니다. 자, 입주는 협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으로는 전주 객리단길 도보로 십 분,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접근성이 좋은 음, 위치에 있는 어, 숙소입니다. 한옥마을 내 차량으로 십 분 내에 소요되기 때문에 관광객분들도 어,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숙소입니다. 자, 상가, 시골, 전원주택, 토지 전문 히어로 부동산입니다. 자, 무료 동영상 촬영 접수 대환영이니까요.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어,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자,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으로 가서 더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 히어로 부동산 티비 황장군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전주 객리단길 인근에 어, 전통 한옥체험 숙박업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 어, 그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소개할 매물 그 장소에 지금 현재 나와 있거든요. 지금 안으로 한번 살짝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보실게요. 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는, 잔디로 잘 관리되어 있는 마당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어, 손님들이 많이 사진을 찍는다고 해요. 자, 옛날 한옥집을 최대한 살려서 위에 보시면 석가래도 옛날 그대로 그 모습이에요. 자, 보시면 이렇게 마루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어, 잠시 쉬어서 앉아서 쉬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위에 천장을 보시면 요즘 한옥집은 공장에서 인위적으로 찍어낸 서까래가 아니라 옛날 한옥집에 있던 서까래를 그대로 보존해서 어, 한옥의 고즈넉함을 어, 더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지금 신기하게 돼 있네요. 보시면 이게 저는 <laughs> 뭔가 했거든요. 이게 손 씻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걸 딱 틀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씻을 수 있게끔 지내면서 또 하나의 재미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이디어가 참 좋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소파도 되어 있고요. 지금 빔을 설치를 해서 넷플릭스나 이런 걸 감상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 이제 가족 단위로 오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도 있어요. 자, 한번 와보시면 이제 자그마하게 다락방이 있습니다. 다락방도 보시면 애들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락방 위에도 보시면 서까래가 아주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외부로 이렇게 나오시면 외부에서 연인이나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자쿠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연인이나 가족들끼리 어, 오붓하게 어, 와인을 한 잔씩 마실 수 있는 이런 자쿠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한옥체험 숙박업 매물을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지는 사십이 평이고요. 자, 건평 어, 스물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방 하나에 다락방 하나, 가족이나 연인끼리 아니면 커플, 두 커플이 오셔도 충분히 어, 재밌게 어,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밖, 뒤편으로 보시면 자쿠지도 마련되어 있어서 연인들끼리 오붓하게 기분을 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평소 한옥체험 숙박업에 관심이 있었던 사장님들 상단 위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고 빠르게 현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주 객리단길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전통 한옥 체험 숙박업으로 지금 현재 운영, 독채로 운영하고 있는 곳을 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끝!